첫 번째 동작, 오른쪽으로 vine step, 오른발 사이드, 왼발 behind, 오른발 사이드, 왼발 together. 오른쪽으로 볼을 이용한 swivel 두 번, 한 번 제자리, 두 번 제자리. 두 번째 동작, 왼쪽으로 동일한 스텝, vine step, 왼발 사이드, 오른발 behind, 왼발 사이드, 오른발 together. 왼쪽으로 볼 swivel 두 번, 한 번 제자리, 두 번 제자리. 첫 번째, 두 번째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세 번째 동작, 오른발 왼발 앞에 forward 자리에 볼로 터치. Hip pump 세 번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오른발부터 뒷걸음질 세 번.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together로 마감합니다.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네 번째 동작, 왼쪽으로 볼 swivel 두 번. 한 번 제자리, 두 번 제자리. 재즈 박스, 오른발 왼발 앞으로 크로스. 오른쪽 4분의 1턴을 하면서 왼발 back, 오른발 사이드, 왼발 forward로 마감합니다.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풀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